좀 전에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앞에 밑밥을 깐 겁니다. 일봉 보시면은 비슷하게 움직이잖아요. <laughs> 아, 나름 설, 설명을 쉽게 한다고 했는데 <laughs> 너무 어려우세요? 저도 이거 맨 처음에 되게 어려웠어요. 아, 계속 들으시면 이해되실 거예요. 네 개 차트 중에 세 개가 양봉이 뜨면은 나머지 한 개를 매수하시면은 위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개 차트를 같이 열어놨어요. 같이 열어놨어요. 지금은 만약에 왼쪽 상단에 있는 호주 달러가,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일 분봉인데요. 자, 오 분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호주 달러가 고점 뚫어버리면은 만만한 거 지금 매수하기 좋은 거 뭐가 있을까요? 호주 달러가 예를 들어서 고점을 뚫어버렸어요. 파운드 달러 매수하시면 되겠죠. 지금 파운드가 제일 덜 튀었잖아요. 아니면 뭐 유로 매수하시던지. 호달을, 호달이 만약에 전고점을 뚫고 양봉이 막 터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옆에 있는 상대 통화를, 아, 옆에 있는 다른 놈을, 왜냐하면 전부 다 달러를 대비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달러가 강세가 되면은, 달러 강세면은 네 놈 다 양봉이 뜹니다. 달러 약세면은 네 놈 다 음봉이 떠요. 이제 그런 걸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하시는 방법이고요. 우리 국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옵션 수급 보고 눈치 봐가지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눈치 딱 보고 있다가 어? 위로 튀네? 그러면은 따라 붙는 거예요. 컷 잡으시고. 그 다음 에스앤피 왼쪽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은, 오른쪽 차트 요거는 이제 우리가 주로 매매를 하는 에스앤피 오일 그리고 골드, 요거는 우리가 매매 안 하는 미국 십 년 국채입니다. 미국 십 년 국채. 자, 미국 십 년 국채는 왜 깔아놨느냐. 밑에 요거 두 개요. 요거 두 개. 자, 어려우시면 제가 이거 녹화 떠가지고 카페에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 번 한번 돌려보세요. 돌려보시면은 무슨 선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해 안 되시면 전화 주시고요. 쩡아한테 전화 주시면은 우리 이쁜 쩡아가 친절하게 전화를 받을 겁니다. 아, 지금 골드랑 미국 십 년 국채를 보고 계시는데 오른쪽 차트 두 개요. 요 놈이랑 요 놈. 요 두 개를 보고 계시는데 자, 보세요. 요거. 요거 지금 일봉이거든요. 일봉 긴 흐름인데 지금 골드랑 채권이랑 보시면은 그림이 어때요? 자, 오른쪽 차트 보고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 밑에 있는 두 차트 비슷하죠? 오른쪽에 있는 차트 두 개 보시면은 그림이 비슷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봉이에요. 일봉. 일봉은 숲이라고 보시면 돼요. 숲. 일봉은 숲. 자, 일봉 흐름 보시면은 골드랑 채권이랑 모양이 비슷합니다. 왜 비슷한지 아세요? 예, 골드랑 채권은 전 세계에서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평가하는 안전자산입니다. 자, 미국 채권이 만약에 뭐 물론 미국이 부도 날 수도 있죠. 미국이 부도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미국 채권을 <laughs> 안 가진 나라가 없어요. 미국한테 돈을 안 꿔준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채권이 부실해지면은 전 세계가 경제 대공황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장에 우리가 폭락장을 한번 맞이했었는데 그때 그 이유가 미국 채권이 미국이 돈을 못 갚을지도 모른다. 미국이 돈을 떼먹을지도 모른다. 미국이 신용등급이 triple A에서 더블 A로 강등됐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그 전 세계에 이제 삼 대 신용평가사가 있거든요. 무디스랑 에스앤피랑 또 하나 뭐지? 아무튼 세 개 중에 하나에서 먼저 선빵을 날렸어요. 미국 신용등급을 강등시켜버렸어요. 그리고 나가지고 우리나라의 어 코스피 선물이 이백팔십삼 포인트인가 이백팔십칠 포인트부터 이백십칠 포인트까지 칠 거래일 만에 육십 포인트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가 거의 한 이십오 포인트, 이십오 퍼센트가 하락했어요. 개별 종목들은 거의 뭐 반의 반토막 났겠죠. 반토막 났겠죠. 반토막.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는데 금이랑 미국 채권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평가되는 자산들입니다. 그래서 금의 흐름이랑 채권의 흐름이 좀 유사하게 흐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비슷하게 흐르는 거를 어, 상관관계가 높다라고 하거든요. 상관관계가 높다라고 하는데 어, 골드랑 미국 채권은 상관관계가 좀 높은 편입니다. 반드시 채권이 오른다고 골드가 오르는 건 아니지만 상관관계가 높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앤피랑 골드, 오일은, 에스앤피랑 오일은 각자 놀았었는데 최근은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 흐름이에요. 최근에 지금 최근장 흐름이 유가가 하락하면은 에스앤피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에스앤피는 자, 유가가 지금 저점 뚫고 있죠. 맞나요? 유가가 지금 저점 계속 뚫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저점이 신, 신저가예요. 신저가. 신저가를 계속 뚫고 있어요. 유, 골드는 지금 땅굴이, 아, 물론 바닥은 있겠죠. 바닥은 있는데 아직 바닥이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일이 하락하면은 에스앤피를 같이 따라서 매도를 때려주시는 게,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오일 치고 나니까 에스앤피 빠져버리죠. 그죠? 에스앤피는 지금 한 틱에, 한 틱의 가치가 십이 점 오 달러인데요. 십이 점 오 달러인데, 어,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 사이가 네 틱으로 구성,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틱으로. 네 틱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 틱을 드시면은, 열 틱을 이 점 오 불을 드시면은, 그러니까 이 점 오 포인트를 드시면은 열 틱이거든요. 열 틱 먹으면 십, 백이십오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정도. 국선으로 다섯, 여섯 틱 드신 거랑 비슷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거 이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미국이 국, 어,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요. 자, 지금도 보세요. 제가 아까 왼, 왼쪽에 보시는 차트. 자, 요거 다 비슷하게 간다 그랬죠? 지금 순서가 어때요? 요거 하나, 둘, 세 개 양봉 터지니까 파운드 달러도 양봉 터지죠. 나머지 두 개가 세게 간다 싶으면 매수 따라붙어 버리시면 된다고요. 요런 식으로 매매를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해되신 분? 감 오셨어요? 대충 한 몇 프로 정도 이해되셨나요? 칠십 퍼센트요? 어우, 어우, 오, 대단하신데? 다들 이해가 빠르신데요? 채팅 안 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뭔 소리인지 도통 모르겠다. 뭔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백 번. 자, 오일 막 빠지고 있죠? 에스앤피 매도 한번 때려보세요. 오일이 줄줄줄줄 싸네요, 그냥.